여기 태국과 라오스를 대표하는 두 불상이 있습니다. 태국의 수호불 프라께우, 라오스의 성물 프라방. 당신은 어떤 불상을 선택하실 겁니까? 2025년 어느 불교 국가에서 우연히 발견된 한 고대 예언서에서 당신의 국적, 이름과 생년월일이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당신이 그 나라와 주변 불교 국가들을 다시 찬란한 번영으로 이끌 위대한 왕이라는 거죠. 그리고 그 나라의 오랜 지병 중이던 왕과 정치인, 승려, 점술가들이 한국에 찾아와 눈물의 삼고초려로 설득, 당신은 회사원에서 전 세계가 주목하는 사람이 됨과 동시에 그 나라의 왕이 됩니다. 예언서에는 당신의 이름을 딴 새로운 왕조를 세워야 하며 당신은 모든 불교 국가의 지도자가 될 운명이라고 합니다. 첫 번째 사명으로 당신 왕조의 절대불상을 선택해야 한다고 합니다. 쉽게 주겠냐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주변 불교 국가들의 지도자들은 이미 꿈에서 신의 계시를 받았다고 하니까요. 여기 불교 최대 성물 두 불상이 있습니다. 태국의 최고국보 에머랄드 불상 프라께우, 라오스의 최고국보 황금불상 프라방. 당신은 어느 불상을 당신 왕조의 절대불상으로 삼으실 건가요? 지금부터 불상의 5가지 항목을 비교해 드릴 겁니다. 첫 번째, 인지도. 두 번째, 제작 시기. 세 번째, 화제성, 서사적 깊이. 네 번째, 재료 가치. 다섯 번째, 마지막 제작 난이도. 그리고 각 항목 설명이 끝날 때마다 어느 불상이 그 항목에서 우세했는지도 알려드립니다. 당신은 전체적인 사항을 고려하시어 절대 불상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선택한 불상과 그 이유를 댓글로 남겨주신 분들 중 좋아요를 가장 많이 받으신 세 분께 스타벅스 1만원 상품권을 보내드립니다. 어? 근데 어떻게 보내드려야 하죠? 댓글로 좀. 관광대국 태국의 수도 방콕, 그리고 에머랄드 불상이 모셔져 있는 왓 프라케우는 1년에 방문객만 800만 명 이상으로 세계에서 가장 많은 사람들이 방문하는 불교 사원입니다. 그리고 이름 자체도 왓 프라께우, 에머랄드 불상 사원이기 때문에 관광객들은 직관적으로 프라케우를 보고 가야겠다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는 없죠. 루앙프라방 최근 5년의 연간 평균 방문 관광객 수는 약 100만 명 정도이며 이 중 절반 정도가 프라방 불상이 모셔져 있는 국립박물관을 방문한다고 가정하면 연간 50만 명 정도가 호파방에 모셔져 있는 모조품 파방, 프라방을 관람하는 셈이 됩니다. 루앙프라방 자체가 위대한 프라방이란 도시 이름 그 자체인데 뭔가 프라방을 좀 더 적극적으로 마케팅하면 어떨까 하는 아쉬운 마음이 듭니다. 이 정도면 첫 번째 인지도 대결은 에머랄드 불상 프라께우 승! 전설에 따르면 태국의 프라께우는 기원전 43년 인도 나가세나라는 고승에 의해 만들어졌다고 하고 여러 나라를 거쳐 치앙라이에 들어가게 되었다고 하며 라오스의 프라방, 파방은 전승에 의하면 1에서 9세기경에 만들어졌다고 하는데 옛날에도 말도 안 되는 가짜뉴스가 엄청 많았더라고요. 그래서 전설이나 전승은 배제하고 역사에 기록되어진 사실과 불상이 만들어진 시대의 미술 양식을 보고 판단한다면 에머랄드 불상은 선정인의 자세를 취하고 있으며 다정하고 자비로운 얼굴, 간결한 옷주름과 균형 잡힌 비례를 볼 때 란나왕국의 불상 양식 중 하나인 치앙센 양식을 띠고 있고 이 양식은 15세기경 북부 태국, 즉 치앙라이, 치앙마이 등지에서 유행했던 불상 스타일과 매우 유사하므로 15세기경에 제작된 것으로 해석하는 것이 가장 타당할 것 같습니다.
프라방 불상도 한번 보겠습니다. 1359년 크메르 왕이 자신의 사위인 란산 왕국의 파응움에게 파방불상을 선물했고, 파방불상의 조형 양식은 프레아코에서 바콩으로 이어지는 크메르 초기 불상과 매우 유사한 특징을 지니고 있어 이를 바탕으로 볼 때 해당 불상은 7세기 후반에서 9세기 초반 사이 크메르 지역에서 제작된 것으로 추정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제작 시기 항목은 라오스의 프라방 승! 세 번째는 서사적 깊이 분야입니다. 태국 에머랄드 불상은 1443년 치앙라이의 사원에서 번개로 첨탑이 갈라져 불상이 발견되었고, 이에 란나 왕국의 왕은 수도인 치앙마이로 가져오려 했으나 코끼리가 세 번이나 거부하고 람팡 쪽으로 가는 바람에 결국 치앙마이가 아닌 람팡으로 갔다가 32년 후에 치앙마이에 와서 머물렀죠. 그런데 1551년 란쌍 왕국의 세타티랏 왕이 란나 왕국의 계승자까지 되면서 불상을 본인이 있는 라오스 루앙프라방으로 옮겨왔고, 1565년 비엔티엔으로 수도를 천도하면서 비엔티엔의 왓 호프라케우의 214년간 왕실과 민족을 상징하는 불상이었습니다. 1779년 시암의 짜끄리 장군 군대가 비엔티엔을 함락시키고 에머랄드 불상을 전리품으로 약탈해갑니다. 그리고 3년 뒤인 1782년 짜끄리 장군은 탁신왕을 몰아내고 본인이 짜끄리 왕조의 시조 라마 1세가 되면서 에머랄드 불상을 위한 성대한 궁전사원을 짓고 짜끄리 왕조의 정체성을 대표하는 불상으로 맞이하게 됩니다. 정복과 약탈, 반란과 새로운 왕조, 왕권의 정체성과 상징, 문화재 논쟁까지 얽힌 사연이 많은 불상입니다. 라오스 황금불상 프라방은 1359년 크메르 왕은 자신의 사위이자 란쌍 왕국의 초대 군주인 파응움에게 테라바다 불교의 정통성을 부여하고 왕권의 정당성을 상징하는 목적으로 황금불상 프라방을 선물합니다. 이에 수도였던 무엉스와는 루앙프라방, 위대한 프라방이라는 이름으로 도시명을 바꾸게 됩니다. 그렇게 란쌍 왕국의 숭배받은 불상으로 존재하다 시암이 1778년에 약탈해 갔으나 방콕에서 정치적 혼란과 불운이 잇따르자 시암 사람들은 파방불상이 시암에 맞지 않는 신성한 존재라고 믿고 1782년에 돌려주게 되죠. 그리고 1828년에 시암이 독립을 꿈꾸던 아누봉 왕을 무력 진압하면서 파방불상을 또다시 방콕으로 가져갔으나 또다시 불상의 존재가 불운과 연결된다는 인식이 다시금 확산되자 시암은 불상의 신성함을 존중하여 1867년 라오스로 다시 돌려주게 됩니다. 정복한 시암 왕국에 두 번이나 뺏어가면 안 되는 불상이라는 공포감을 주면서 다시 돌아온 영험한 라오스의 불상입니다. 세 번째, 서사적 깊이 분야는 우와, 둘 다 세다 세. 무승부! 다음은 네 번째, 여러분께서 가장 관심이 많으실 것 같은 재료가치 부분입니다. 에머랄드 불상의 실제 재료는 정밀 감정 결과가 공개되지는 않았지만 에머랄드 붓다라는 이름은 라마 1세가 붙인 것으로 실제 재질이라기보다는 신비감과 권위를 부여하기 위한 상징적인 명명이었습니다. 에머랄드는 반투명에서 투명한 보석이죠. 빛을 받으면 내부에서 은은하게 반사되고 깊은 녹색이 살아났겠죠. 그리고 제이드, 옥은 반투명하다거나 유백색이 섞인 경우가 많지만 프라깨우의 외관은 광택이 적고 불투명한 벽옥, 즉 제스퍼의 특징에 더 가깝다고 보석 전문가들과 미술사학자들은 판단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보시면 느껴지시죠? 이 불투명함이. 재료의 가격은 품질, 산지, 투명도, 내포물에 따라 가격이 천차만별이지만 조각용 원석 기준의 평균 시세를 중심으로 추정해 본다면 에머럴드는 키로당 2천만원에서 5천만원, 제이드 옥은 500만원에서 1,500만원, 제스퍼 벽옥은 50만원에서 200만원 정도로 잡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프라께오의 무게는 10에서 20kg 정도로 추정하고 있습니다만 평균 15kg라고 추정해 보겠습니다. 가장 고가의 벽옥, 제스퍼 원석을 써도 200만원이고 15kg를 곱하면 3천만원 정도 하는 셈이 됩니다. 라오스 프라방은 83cm이고 무게는 53kg이며 라오스 공식 발표로는 93%가 순금이니까 53kg 중 49.25kg이 순금입니다. 그러니까 49.25kg 곱하기 2025년 9월 26일 기준으로 KB국민은행에서 제공하는 1kg 순금 고객이 팔 때 기준 가격은 1억 5,640만 8,940원입니다. 이렇게 곱해보면 한 77억 정도가 됩니다. 재료 가치는 프라방의 압승입니다. 에머랄드 불상의 재료인 제스퍼는 경도는 높지만 인성이 낮아 깨지기 쉬운 석영 기반 보석입니다. 큰 덩어리에서 불상의 윤곽을 잡기 위해서는 정과 망치로 쳐내야 했는데 당시엔 금강석 공구도 없었고 철제정도 제한적이었기 때문에 결방향을 잘못 치면 전체가 깨질 위험이 존재하기에 장인의 손 감각과 경험이 생명이었죠. 제스퍼는 내포물이 많고 결이 불규칙해서 디테일을 조각하다가 미세한 균열이 생기면 전체 파손 가능성이 있었으며 특히 눈과 입은 신성함을 표현하는 핵심 요소라서 장인의 집중력과 감각이 극도로 요구되는 작업이었습니다. 제스퍼는 광택을 내기 어렵고 사암, 석영가루, 철광석가루 등을 이용해 수작업으로 연마해야 했는데 표면을 매끄럽게 만들면서도 색감의 깊이를 살리는 작업은 수개월간 걸친 반복적이고 섬세한 연마 과정일 것으로 추측되며 이 단계는 기술보다 인내가 필요한 작업이었고 불상의 영적 분위기를 결정짓는 고통과 같은 작업이었을 것입니다. 이런 불상을 당시에 완성했다는 것은 기적에 가까운 조형 행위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황금불상의 경우 잇불 형식의 균형 잡힌 틀 제작과 표면 마감과 광택 작업도 중요하고 힘든 작업이었지만 무엇보다 순금의 녹는 점은 약 1064도씨인데 너무 낮으면 금속이 제대로 흐르지 않고 기포가 발생하고 너무 높으면 합금이 분리되거나 금속이 산화되는데 당시엔 온도계가 없었으므로 장인은 불꽃의 색, 금속의 흐름, 소리, 냄새로 온도를 감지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주조 중 온도가 틀어지면 불상 전체가 균열, 기포, 비대칭으로 망가져 모든 작업이 한순간에 무용지물이 될 수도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순금은 다시 녹여 재사용 가능하지만 제스퍼는 한번 잘못되면 수개월, 수년간의 작업이 무용지물이 되고 다시 그 사이즈의 원석을 찾아야 하는 상황을 만드는 건 정말 상상하기도 끔찍한데요. 그러므로 마지막 제작 난이도 부분은 에머랄드 불상 프라께우 승!
결정하셨습니까, 전하? 저희 새 왕조의 절대불상은 어느 분이신가요? 네, 5가지 항목을 꼼꼼히 보았습니다. 새 왕조의 절대불상은 바로 댓글 보시면 돼요. <laughs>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제발요. 저 좀 살려주세요. 제발요. 구독, 좋아요, right now.